선생님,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 신점 준비했는데,
네. 네. 네.
아, 이,
그럼 신점이지.
이분의 신, 이분의, <laughs> 이분의 사주를 드리면, 어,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신점이지 뻥점이냐? 어. 아이, 그럼 잘 봐야지.
뭐, 항상 잘 봐주시지만,
아이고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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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이게 숙제예요, 항상. 숙제.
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부담스러우세요?
어, 숙제. 아니지. 그게 아니라 아무래도 어, 보통 이렇게 연예인들을 많이 갖고 오고 하니까 뭐 또 정치인들 갖고 오고 그러는데 긴장이 안 되니?
어, 응.
인간에서는 긴장이 되지?
그러니까.
그럼 머리카락 하나도 다 세우고서 집중하고 보는데.
아, 그래도 점사가 잘 봐주세요. 영검함을 지금 널리 널리 알려야 돼요. 급합니다.
알았어.
네, 불러드릴게요.
불러 불러. 음, 한숨이 나온다. 응?
남자,
남자?
응.
응, 오케이.
남자 김씨.
김씨.
응.
이 사람도 연예인이겠지 뭐.
연예인입니다.
응, 연예인. 어디서 그렇게 정보를 많이 갖고 오는지 몰라.
선생님을 위해서 싹싹 뒤지죠.
아이고, 애쓴다, 야. 날밤새 가면서. 그지? 날밤새지?
네.
어. 아이고, 그러잖아. 힘들어서 못 잔다니?
전 괜찮아요.
갑자기 못 잔다니, 그래. 음, 이 사람을 봐달라 이거지?
네.
근데 이 사람 한숨이 나와. 한숨 쉴 일이 있어.
앞으로?
아니, 지금 현재 한, 한숨을 쉬고 있다고.
어,
근데 좀 속이 시끄러웠다.
아, 맞습니다.
속이 시끄러웠다고 그래? 근데, 근데 그게 조금 잠잠해졌네.
음,
야, 이 사람도 잘생겼다, 야.
잘생겼어요.
이 사람 꽤 비치는 얼굴인데?
오.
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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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오, 년, 오, 육 년인가?
네.
사, 오 년인가? 그렇게 됐는데?
네, 맞아요.
어.
음, 원래 연극 배우였다가 예능 활동도 하고,
응. 아니, 카메라에 많이 비친 게, 화면에 많이 비친 게, 그렇게 보여.
네, 그 정도 됐어요.
어, 어, 어.
어, 배, 배우예요, 배우.
음.
음,
어, 잠깐. 자. 이 사람 올해가 원래, 올해, 원래 운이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었는데, 이게 내가 볼 때는 작년에 아마 이런 일이 이렇게 이어졌지 않았나 싶어.
작년에 맞죠.
작년부터.
안 좋은 일이 작년에 한숨 쉴 일.
맞아? 어, 작년에는 이 사람이 답답했어야 되거든.
음,
작년에는 내가 아무리 저거 하려도, 어, 말하자면 재물도 나가야 되고, 어, 이, 이별수를 겪어야 됐고, 어, 이별수, 이별수를 겪어야 돼, 이 사람.
음, 오.
그래서 좀 속이, 시, 속이 시끄럽고 돈도 나가야 돼, 재물도 나갔어야 됐고, 이렇게 뭔가, 이렇게 약간 질병에도 약간 시달렸어야 됐고, 그랬어. 머리가 아팠어.
어, 네.
근데 내년에는, 어, 이제 이게, 이 사람 조심해야 돼.
뭐를요?
내, 이 사람 내년에도 뭔가 또 입설 구설이 오를 일이 생겨.
그래요?
어, 입설 구설이 오를 일이 생기고, 내가 보는 점은 그래. 그래서, 어, 이렇게 뭔가 파한다고 그래. 파. 파. 파한다고 그래. 파하고 내가 좀 매사, 좀 손해를 봐도 내가 좀 참아야 되고, 어, 어, 손해를 봐도 참아야 되고, 내년에는 내가 뭐를 하려고, 얼굴은 알려졌으나 하려고 해도 뭔가 조금 실패를 할 수 있는 운도 보여져.
음,
그러니까 말하자면 평소에 그걸 보여주셔. 여러 개가 들어올 수 있었던 찬스였는데 지금 입설 구설이 터졌잖아.
네.
어?
네.
터졌지? 그러면 입설 구설 터짐으로 인해서 뭔가 보여지는 시각들이 조금 다운이 됐다고.
맞아요. 오.
어, 이 사람 한참 꽃으로 따지면 꽃이 이렇게 막 만개하게 피려고 했는데 몽우리가 쫙 벌어져야 되잖아.
네. 음,
예쁘려면. 근데 쫙 벌어지기 이전에 요만할 때, 요만할 때 이게 다 무너져 버린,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시들어져 버린 그런, 그런 상황으로 보여져.
음, 맞아요.
응, 그래서 이분이 어, 내년에는 그래도 올해는 그래도 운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위험에 잘 넘어가는데 내년이, 내년이 조금, 어, 어, 조심해야 된다. 행동거지 조심해야 된다 소리가 나와.
행동거지?
어, 해결할 거 해줄 거 해줄 거 딱딱딱 하고 딱 정리를 잘 해야 된다고 말씀이 나와.
음.
어,
앞으로 그러면 그 행동거지만 똑바로 하면 다시 이 배우로서의 자리에는 문제가 없는지.
어, 어, 아니야, 문제는 없어. 이 사람, 이 사람이 한번 뜬 사람이라서, 그리고 인기를 좀 받던 사람이라, 어, 뭐, 뭐, 이렇게, 그렇게 막 입설 구설에는 올라내렸지만, 뭐, 모르겠어.
네. 응.
내 이거 좀 떨어진다. 뭐, 그럴 수도 있지, 뭐. 사람들이 그래. 아, 그 사람 팬들이 그러겠지.
음, 음,
그리고 그 사람 팬이 아니다 하더라도, 아휴, 요즘 세상이 좀 그렇잖아. 그래서 그런 거는 뭐, 큰 적은 아니다.
음.
예, 이렇게, 이렇게들 생각을 하는 걸로 보여져요.
네.
어. 응.
이분은 배우 김선호 씨예요. 아세요, 선생님? 이렇게,
몰라. 어머, 진짜?
음. 잘생겼죠?
잘생겼지. 김 뭐라고?
김선호. 얼굴은 아시는데,
얼굴 알아. <laughs> 얼굴은 아는데.
이분이 한참 떴었는데, 여자 문제로
어.
어, 진짜? 나 몰랐어.
그런 게 좀 있었어요.
아, 그래서 입설구설이었구나.
어. 그래서 앞으로 어떤지 활동을 좀 재개하고 있거든요.
음. 근데 이 사람 활동, 활동해. 나와. 안 나오지 않아.
안 나오죠.
어, 안 나오지 않고 다시 재개할 수 있어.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조금 조심.
내년에도 조심.
음, 아마 이번 계기로 많이, 많이 놀랬어.
어,
놀래서 이 사람도 역시 믿는 도끼 팔등치 기념국이다.
네네.
어, 그래서 이 사람 괜찮아.
음,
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런데 무조건 괜찮아가 아니라 내년에 운이 괜찮아.
오케이.
어, 내년에 운이.
어, 네네.
어, 그러니까 내년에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은 괜찮은데, 그, 그냥 그 자리에서 나를 좀 납작하게 엎드려서 내년 한 해는 무사무탈하게 잘 지내야 돼.
음,
그래야 돼. 그러니까 일이 말하자면 많이 있을 거가 하나 두 개는 좀 줄었다. 예를 들어 다섯 개다 치면 요렇게 뭐 이, 이 정도는 준다.
음, 음, 네.
줄어들어 버렸지. 꽃무리가 이렇게 오그라들어 버렸으니까, 시들어 버렸으니까.
어,
그런 걸 보여주셔.
네.
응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네.